우리 오빠가 사준 나의 첫 명품 지갑, 얘들아 나 남자친구가 명품 지갑 사줬다 이러면서 막 자랑을 인스타에다 하고 막 그랬었어.
아까 그 얘기 해주세요. 그 지갑 관련돼서.
그러니까 뭐였냐면 유일한 명품인데 이걸 왜 샀냐고 이제 그거에 대한 얘기가 이제 전 남친에 대한 썰이 있어요. 그래서 근데 이게 나는 <laughs> 기대댕.
얘기해줘, 얘기해줘. 와, 기대댕. 아,
올해 초까지만 해도 저는 임용고시를 준비하던 고시생이었어요. 미술학원에서 일을 하다가 교육대학원을 나와서 임용고시를 올해 처음 시작하던 시기가 있었어. 그럼 그때는 저는 정말 거렁뱅이였단 말이에요. 왜냐면 수익이 0이었어. 근데 내 그 당시에 자존감이 바닥이었던 시기였거든요. 왜냐면 나는 뭘 하고 싶은지도 모르겠고 그냥 고시원 가가지고 막 공부만 그러니까 맥락 없이 항상 공부만 하던 시기였어. 그 당시에 만나는 남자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. 근데 그 남자친구는 나랑 되게 반대의 삶을 살고 있던 사람이었어. 이런 명품이나 뭐 예를 들면 돈을 쓰는 걸 좋아하고 내가 만약에 뭐 100만 원을 벌면은 뭐 100을 다 쓰는 사람이었어. 근데 나는 100을 벌면은 10만 원 쓰는 것도 아까워하는 사람이었거든요.
주먹을 내리세요.
<laughs> 아, 버스!
<laughs> 무섭다.
갑자기 생각하니까 지금 저랑 비슷한 나이대인데 그 사람은 돈을 되게 많이 버는 사람이었고 나는 되게 소박한 사람이었어.
어,
그래서 나는 명품을 하나도 가지고 있는 게 없었거든요. 내가 명확하게 지금 먼저 얘기할 수 있는 건 그 사람은 사람의 가치를 명품으로 판단하는 사람이었어.
음.
길게 만나지는 않았는데 만나다 보니까 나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얘기하기 시작하는 거야. 너는 왜 명품을 사지 않아? 제가 그 당시에 지갑을 뭘 들고 다녔었냐면 마크 제이콥스 그냥 카드 지갑을 항상 들고 다녔어요. 그게 한 제 기억으로 한 10만 원 정도 했거든요. 근데 막 그걸 보면서 좀 아, 너도 좀 명품을 하나 사. 약간 이런 말을 되게 나한테 주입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.
근데 사귀면 지가 사줘야 되는 거 아닌가?
그래서 나는 버는 돈도 없었고 나는 명품의 가치를 두고 있는 사람이 아니야. 나는 만약에 내가 100만 원을 벌면 100만 원어치의 치킨을 사 먹고 싶은 사람이다. <laughs> 진짜 아 리얼로.
진짜 아니 진짜 아니 존나 당황스러운 게 제가 아까 물어봤거든요.
아 진짜 어.
내 주변에 있는 인물들 중에 진짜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들 중 한 명 같아가지고 돈을 한 달에 얼마나 벌고 싶냐라고 물어봤는데 꽤 큰 금액을 얘기해서 그 돈으로 어떤 일을 하고 싶냐라는 질문에 진짜 정말 진지하게 10년 동안 매주 주말에 치킨을 먹고 싶다는 거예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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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.
아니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듣고 나서 나는 농담인가 <laughs> 싶어서 보고 있는데 얼굴이 너무 진지한 거야.
<laughs> 인, 어.
한 번 치킨 시키면 몇 마리 먹어?
두 마리까지는 먹지.
와, 쩐다.
이방인 으뜸님 업종 보시면 안 됩니다.
음,
그래서 이제 나는 그 당시에 그런 걸로 자존감이 너무 낮아졌었어. 나는 그냥 치킨 한 마리면 되는 사람인데 옆 사람이 계속 나한테 명품 하나도 없는 애.
자존감을 진짜 죽이고 싶다.
엄청 깎아내렸던 거지. 진짜 죽여버려야 돼. 근데 그러고 나서 그 사람이 어떤 이제 뭔가 이벤트가 있는 날에 그 사람이 나한테 구찌 지갑을 선물을 해주는 거야.
이거?
아니 말고.
말고 딴 거?
그러니까 아직도 생각이 남.
구찌에 들어가면 오피디아? 약간 이게 초록 색깔 그 구찌 대표적인 그 디자인이 있는 게 있어요. 그거를 정말 뜬금없이 나한테 이렇게 사주는 거야. 나는 명품 선물도 처음 받아봤고 약간 어안이 벙벙해서 아니 이걸 왜 나한테 왜 줘?
음,
이랬는데 그냥 받으면 된대. 처음엔 되게 고마웠어. 근데 나중에 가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 사람은 명품을 가진 여자를 여자친구로 두고 싶었던 것 같아. 그렇게 옆에서 계속 사라고 사라고 얘기를 해도 내가 안 사니까 그냥 하나 줄게 하면서 사주는 거야. 난 그때 너무 좋았지. 우리 오빠가 사준 나의 첫 명품 지갑, 얘들아 나 남자친구가 명품 지갑 사줬다 이러면서 막 자랑을 인스타에다 하고 막 그랬었어. 헤어질 때쯤이 됐는데 내 자아가 없어지는 거야. 그러니까 전형적인 우리가 가스라이팅 연애라고 하긴 하는데 이제 그 당시에 그 사람이 나를 계속 너는 이런 걸 들고 다녀야 해. 너는 이런 신발을 신어야 해. 막 이런 거를 계속 얘기하는 사람이었거든. 근데 내가 그러다가 내 멘탈이 터진 거야. 왜냐면 난 그 사람 되게 좋아했었거든. 연인으로서 좋아한 첫 남자였는데 114 <laughs> 여자친구의 일은 존중하지 않으면서 자기 일은 다 챙기려고 하는 사람이었단 말이야.
지금은? 음,
그래서 이제 그런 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내가 터진 거야. 그래서 내가 한번 화를 냈어. 아니 오빠는 왜 도대체 나한테 그런 것도 하나 배려해주지 않아? 이 얘기를 내가 처음 했다? 근데 급발진하면서 나한테 막 화를 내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이런 대접을 받아가면서 아니야 <laughs>
많이 때렸어? <laughs> 어, 네가 어, 체급이 좀 아, 그렇구나.
아니야 좀 힘든 상대였어. 근데 좀 많이 나가는 사람이었거든. 그래서 이제 딱 깨달았지. 여기서 멈춰야겠다. 헤어지기 시점 한 3일 전쯤에 또 명품 선물을 해줬었어. 그러니까 명품도 어떻게 사줬냐면 이거 조만간 이런 신발이 갈 거니까 그거 신어.
음,
이렇게 한 상황에서 헤어지는 날이 온 거야. 그래서 내가 헤어지는 순간에 그랬어. 나는 그 신발 필요 없다. 내가 너한테 바란 건 그 신발이 아니었다. 그랬더니 좀 그런 것 좀 신어. 너도 널 위한 투자를 해. 내가 헤어지는 순간에 그걸 들었거든? 너무 화가 나. 아직도 화가 나. 나는 날 위한 투자가 치킨이야, 씹새끼야. 근데 그래 단백질을 먹어야 내 몸에 투자를 하는 건데 그러고 나서 내 손에 그 구찌 지갑이 들려 있었어.
그래. 단백질을 먹어야 돼.
근데 내가 그거를 못 버리는 게 너무 화가 나는 거야. 왜냐면 내 인생의 처음 명품이었고 그게 내가 기억으로 60만 원 정도 하는 지갑이었어.
와, 존나 짜증난다. 얘기 들어보니까.
그치?
아, 화가,
60만 원 정도 하는 지갑이었는데 그 지갑 하나 못 버리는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해지는 거야.
아, 존나 열받는다.
그래서 내가 활동을 좀 열심히 하면서 처음으로 그 한 달 수익이 100만 원이 넘은 적이 있었어.
음,
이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올해 초까지만 해도 한 달 수익이 30만 원이었거든요. 30만 원으로 제 밥 사 먹고 식단 닭가슴살 사 먹고 그냥 <laughs> 뭐 그냥 운동 다니면서 헬스장 비용 내고 이게 다였어. 내 인생의 사치가. 근데 내가 이제 100만 원을 벌었는데 이걸로 내가 뭘 할까를 고민하다가 그 구찌 지갑을 버리고 싶더라고.
음.
버리고 이거보다 좋은 지갑을 사고 싶다는 생각이 그때 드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난생 처음으로 그 신세계백화점 본점을 가가지고 그 지갑을 보러 갔어. 근데 내가 그때도 되게 서러웠던 게 막 손이 떨리는 거야. 이거 지갑 하나에 치킨 80마리를 먹을 수 있는데, 아니 한 40마리지? 요즘 시가로 따지면. 호식이 두 마리로 따지면 80마리라고 치자고. 80마리를 먹을 수 있는데 내가 과연 이 가치를 여기다 지금 두고 있는가? 그 사람에 대한 그 주입이 아직도 난 남아있어서 이 지갑을 사야 하는 게 아닌가. 되게 철학적이지.
아니, 철학적이지 않은데, 전혀.
<laughs> 그래?
이제 그 비슷한 급이 있어. 60만 원대가 있고 70만 원대가 있고 조금 조금씩 차이가 났어. 근데 이제 그 상담해주는 구찌 그 담당 직원분이 계셔.
직원.
뭐 보러 오셨니? 그래서 제가 아, 제가 지갑을 보러 왔는데요. 근데 약간 멋있어 보이려고 아, 지갑 뭐 그거 있잖아요. 오피디아 그거 좀 보여주세요. 했는데 60만 원이야. 그래서 개 비싸네. 손 달달달 떨어.
음.
그러다가 이거보다 조금 좋은 거 없어요? 그랬더니 70만 원짜리 보여주대. 그러다가 옆에 뭐가 있었냐면 이게 발렌시아가랑 구찌의 콜라보였어. 그러니까 이게 한정판인 거야.
음.
그래서 그래, 내가 이걸 지금 사야 그 당시에만 살 수 있는 그 가치를 산 것이다. 얼마예요? 80만 원이요. 주세요. 하고 바로 그냥 flex하고 지금 아주 고이고이 잘 쓰고 있다는 저희 전남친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.
그래서 정말 솔직하게 묻는데 이거 사서 치킨을 못 먹진 않았지.
그치.
치킨은 다 먹었을 것 같은데.
<laughs> 존나 먹었지.
그러니까 치킨이 문제가 아닌 것 같다니까.
<laughs> 아, 진짜로.
받았어.
이게 동성이던 이성이던 간에 그 자기 생각을 주입하는 일명 가스라이팅. 이 개쓰레기 같은 거예요.
너 잘하잖아.
자, 말해보세요.
누나 잘하잖아.
오퀸은 예쁘다.
오키는 그렇죠.
새끼야.
아니 진짜 제일 잘하는 것 같아.
<laughs> 가스라이팅이 절대 안 통하는 새끼예요, 이놈 새끼는.
아니 근데 마술이 기반적인 딱 그냥 구성적으로 놓고 보면 결국 그거야.
가스라이팅이야?
가스라이팅이 다른 이름으로 마술이라고 불려요.
<laughs>
근데 가스라이팅인데 해롭지 않은 가스라이팅이라고 보면 근데 생각해보니까 정말 충격적이긴 하네.
아, 그치. 선한 가스라이팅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러네. 가스라이팅이네. 전문 가스라이터였네.
진짜 잘.
<laughs>